우주는 언제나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고요한 밤하늘의 별빛, 무심히 스쳐 지나가는 바람, 눈을 감을 때 들려오는 마음의 속삭임. 이 모든 것은 존재의 본질을 향한 은밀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를 평생 탐구한 두 인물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물리학의 패러다임을 바꾼 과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 또 한 사람은 내면의 우주를 통달한 깨달음의 현자 부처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전혀 다른 길을 걷는 듯 보였던 이 두 인물의 여정은 결국 하나의 진실과 방향성으로 수렴되고 있었습니다. 과학과 영성의 이분법을 넘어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종종 과학과 종교, 이성과 직관, 논리와 감성 사이의 철학 사이의 깊고도 심오한 연결고리를 고찰해 보고자 합니다. 아인슈타인이 본 신과 자연 스스로를 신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 표현했지만 그렇다고 종교를 완전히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가 말한 종교는 기적을 믿고 교리를 강요하며 인격신에게 절대 복종하는 제도적 종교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있어 종교란 자연의 질서와 조화에 대한 경외심에서 비롯된 감정이었습니다. 나는 인격신을 믿지 않는다. 그러나 우주의 구조에 대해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만큼의 경이로움을 느낄 때 그것이 나에겐 종교다 라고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그는 스피노자의 철학을 지지했습니다. 신을 자연과 동일시한 스피노자의 사상은 불교의 연기법, 즉 모든 존재는 서로 의존하며 존재한다는 사상과 통합니다. 나는 스피노자의 신을 믿는다. 인간의 운명을 좌우하거나 기도에 응답하는 존재가 아닌 자연의 조화 속에 깃든 신이다. 이러한 신관은 부처가 설한 무신론적이며 자연의 원리와 조화에 초점을 둔 세계관과 맞닿아 있습니다. 불교는 종교이지만 전통적인 의미의 종교와는 궤를 달리합니다. 불교는 교조주의를 경계하며 자기 검증을 통해 진리를 체험하고 스스로 이해하기를 강조합니다. 부처는 말했습니다. 설사 내가 말한 것이라 할지라도 네 스스로 그것이 진실임을 체험하지 않았다면 믿지 말라. 불교는 우주의 법칙을 오법으로 설명합니다. 그중 하나인 카르마는 행위와 결과의 필연적 연결을 의미하는데 이는 물리학의 인과율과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또한 연기법은 모든 현상이 상호의존적으로 존재함을 말합니다. 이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말하는 관계성의 철학과 맞물립니다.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은 시간과 공간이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며 관측자의 상태에 따라 상대적으로 변화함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모든 것은 변화하며 고정된 실체는 없다는 부처의 영의 사상과 본질적으로 일치합니다. 부처는 인간 존재를 다섯 가지 구성요소, 오온, 즉 색, 수, 상, 행, 식의 잠정적인 결합으로 보았습니다. 즉, 나라는 개체는 고정된 자아가 아닌 계속해서 변화하는 의식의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아인슈타인도 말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독립된 존재로 인식하지만 그것은 의식의 착각이다. 우리는 사실 우주의 한 조각일 뿐이다. 이 통찰은 단지 과학적 사실을 넘어서 존재론적 겸허함을 요구하는 철학적 자각입니다. 부처는 자아를 실체로 보지 않았습니다. 자아란 감정, 기억, 사고의 일시적인 결합에 불과하다는 것이 그의 가르침입니다. 현대 신경과학도 유사한 입장을 제시합니다. 자아는 고정된 본질이 아니라 뇌의 특정 작동 패턴이라는 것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의식을 광학적 착각이라 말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분리된 실체로 여기며 이기심에 빠지지만 사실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자비의 원을 확장해 가까운 가족을 넘어 모든 생명체를 포용하는 것이다. 이는 불교에서 실천하는 자비의 원리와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과학은 실험과 관찰을 통해 진리를 탐구합니다. 불교 명상 또한 경험과 내면 관찰을 중시합니다. 부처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보지 않은 것은 믿지 말라. 이는 과학의 핵심 태도와 일치합니다. 부처는 인간의 고통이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라 했고 깨달음을 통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아인슈타인 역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깊은 종교적 감정은 신비에 대한 경외감이다. 그에게 진리는 공식에 있지 않았고 우주의 질서와 조화 속에 깃든 아름다움이 진리였습니다.
고통 너머의 실천적 깨달음. 부처는 말했습니다. 우주의 시작을 알기 전에 고통을 해결하라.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물리 개념은 인간의 마음이 창조한 것이다. 진실을 탐구하는 것만큼이나 삶의 고통을 마주하고 깨우침으로 극복하는 실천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통합적 이해, 삶의 지혜, 그리고 아인슈타인과 부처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진리를 탐색했지만 그들의 사유는 같은 본질에 도달했습니다. 하나는 수학적 방정식을 통해, 다른 하나는 명상을 통해. 과학과 영성, 이성과 직관, 외부 탐색과 내면 성찰이라는 이중적 구조는 사실상 하나의 각기 다른 언어로 해석하는 작업이었습니다. 부처가 말한 중도는 아인슈타인의 통합적 사유 방식과 연결됩니다. 그들은 인간 존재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 나는 누구인가? 우주는 무엇인가? 우리는 왜 고통받는가? 에 대해 각자의 방식으로 답했고, 그들의 통찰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끝으로 질문하는 존재로서의 인간, 우리는 언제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고정된 실체로 믿을 것인가, 아니면 끊임없이 변화하는 의식의 흐름으로 관찰할 것인가? 유니버스 여러분, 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현실은 진실일까요? 착각일까요? 당신의 사랑은 한정되어 있나요? 아니면 무한한가요? 당신의 생각은 누구의 것이며 그 끝은 어디인가요? 우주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네가 바로 나다. 네가 나를 기억한다면 나는 깨어날 수 있다.